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굉장히 오늘 날씨가 맑습니다. 맑은 날씨만큼이나 굉장히 색상이 매력적인 차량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 2020년 9월에 등록된 2021년형 제네시스 올뉴 G80 3.5 터보 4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의 경우에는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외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무엇보다 외관 색상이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맑은 하늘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테즈먼 블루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옵션 풍부한 색상이 매력적인 올뉴 G80 차량 지금부터 같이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차량 소개에 앞서서 차량 실 넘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475-3644 직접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는 실매물 차량입니다. 자, 투명하게 실번호 공개하고 영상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최고차 믿고 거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 바디 색상은 테즈먼 블루 색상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관리하시기도 일단 굉장히 편안한 색상이고요. 블루 계열의 색상이기 때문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선호도 높은 색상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자연광에서 보는 이 테즈먼 블루 색상은 약간 초록빛이 들어간 조금 더 오묘한 느낌의 블루 계열의 색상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는 지능형 헤드램프 파퓰러 패키지에 추가되어 있는 옵션이죠. 쿼드 램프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두 줄로 점등이 되는 방향 지시등은 전면부 범퍼부터 후면부 테일 램프까지 쭉 이어져 있는 제네시스의 패밀리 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20인치 휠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5스포크 휠 굉장히 공격적인 느낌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복원 깨끗하게 맞춰 놓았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조금 부족합니다. 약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타이어는 교체해서 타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고에 대한 걱정들 많이 하시겠지만 오늘 준비된 차량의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한 내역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후면부 마찬가지로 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뒷타이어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타이어 tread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느 방면에서 보시면 검정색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에메랄드빛, 거기에 파란빛까지 오묘한 색상으로 이 테즈먼 블루 색상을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보시면은 더 매력적입니다. 검정색, 흰색, 굉장히 질릴 만한 색상이지만 해당 차량은 질리지 않는 아주 차분한 느낌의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오래오래 차량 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3.5 터보 차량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추가가 되고요. 공격적인 외관과 더불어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대형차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올뉴 G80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은 안전성 고려해서 전자식 사륜 추가되어 있는 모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장마 기간이 있고 눈도 많이 오는 이 대한민국에서는 사륜 꼭 필요한 옵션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 후륜 베이스 기반의 차량들은 꼭 사륜 추가되어 있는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엠블럼은 이렇게 레터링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상단 부분에는 크롬으로 스포일러가 적용이 됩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자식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어서 무거운 짐 들고 계셔도 편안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침수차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고차에서는 침수차 매입하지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이전비 포함 100% 환불 항목 관인 계약서에 작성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침수차 걱정 조금은 덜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음이나 유격 없이 잘 작동하고 있는 전자식 트렁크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부분이나 반대쪽 사이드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광택과 더불어서 유리막 코팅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조금 더 반짝반짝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펄감이 들어간 이 테즈먼 블루 색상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더 매력적인 색상의 외관 바디 색상이라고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의 신차 보증 잔존 차량이기 때문에 수리에 대한 걱정도 조금 덜 수 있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시원시원한 출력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3.5 터보 차량이니까 전천후 만족할 만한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오각형 형태의 crest grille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고요. 그 가운데는 레이더 센서판과 하단부에는 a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차분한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차량이고요. 본넷에 비치는 하늘 또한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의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올뉴 G80 차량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외관에서는 20인치 휠과 더불어서 popular 패키지 옵션 확인을 해 보셨는데요. 해당 차량은 이 블루 색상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드라이빙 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에 컴포트 패키지 뒤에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나 여러 방면으로도 아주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옵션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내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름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운전석을 사용을 하셨던 차량인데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전 좌석 모두 정말 신차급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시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올뉴 G80 차량 선택하실 때 이 차량도 아마 구매 목록에 꼭 올려보셔야 되는 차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2구로 준비되어 있고요. 도어 포켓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라스틱 부분 가장 취약한 부분이죠. 하지만 관리가 잘 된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상단 부분에는 윈도우 조절 버튼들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반 정보들을 한눈에 담을 수 있게 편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부 내려와서 전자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화려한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있는 옵션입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변경되는 계기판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양쪽에 side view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전성 있는 주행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71,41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5년에 10만까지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수리비에 대한 걱정도 조금 덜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으로 넘어가서 14.5인치의 와이드 스타일 내비게이션 적용 중이고요. Around view와 함께 터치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직관적으로 옵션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Around view도 확인해 봐야겠죠? 가이드라인 따라서 움직여주는 노란 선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대형차 타는 이유 중에 하나겠죠. 여러 요소들이 배려받는 느낌, 섬세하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터치스크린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 내려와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정말 멋있게 쭉 뻗어 있는 모습인데요. 공격적인 디자인의 이 올뉴 G80 차량과 실내 내부의 디자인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또한 터치스크린으로 준비된 공조 버튼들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다가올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실내 내부로 유입되는 미세먼지나 악취까지 잡아줄 수 있으니까 좀 더 쾌적하게 드라이빙 하시기가 좋겠죠. 양쪽에 풀 오토 에어컨은 독립적으로 준비 중이고요. 하단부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USB 포트가 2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보고 계신 차량의 경우에는 스마트키 2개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차량 구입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기어 노브 부분 확인해 볼 텐데요. 위에 터치패드로 적용이 되어 있는 조그 다이얼과 함께 하단부에는 크리스탈을 깎아 만든 듯한 아주 매력적인 기어 노브가 다이얼 스타일로 준비 중입니다. 측에 실내 클리닝 발판 제가 준비해 놓은 상태인데요.
시트 전체 탈거하고 바닥 부분과 천장 부분까지 아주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 놓았습니다. 당장 자제분들과 타셔도 걱정 없이 아주 쾌적한 상태로 실내가 준비 중이니까 상품화가 잘 진행된 이런 차량들 최고차에서 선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옵션 부분은 대형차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썬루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고 계신 차량의 경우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느끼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굉장히 많이 드라이빙 다니실 텐데 개방감 느끼기 좋은 이런 썬루프까지 추가된 공격적인 모습의 올뉴 G80 차량 선택하셔서 드라이빙 편안하게 즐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후석에도 풍부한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컴포트 패키지와 함께 양쪽에 듀얼 모니터가 독립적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나 편의 옵션 가득한 뒷좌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공간 그리고 시트 상태, 옵션 뒷좌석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공간 자체는 국산차답게 굉장히 풍부하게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legroom이나 헤드룸 부족한 공간 없이 편안하게 즐겨보실 만큼 넉넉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전 좌석 모두 둘러져 있기 때문에 방음이나 햇빛 차단 효과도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후석에서는 이렇게 선 바이저 수동으로 준비 중이어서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차량이니까 업무용으로 쓰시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이죠. 양쪽에 듀얼 모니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6세대의 내비게이션으로 진화가 되면서 조금 변화된 모습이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적용이 됩니다. 또한 양쪽에 독립적으로 모니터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운데 콘솔 부분에 자, 햇빛이 비쳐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통풍 시트 적용이 됩니다. 컴포트 패키지 2가 적용이 된 모델인데요. 양쪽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활용 가능한 모델이니까 전좌석 모두 통풍이 가능한 모델이겠죠. 여름철에 사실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통풍 시트인데요. 해당 차량은 정말 풍부하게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드라이빙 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전동 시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뒷좌석 여기 상석 부분에서는 정말 프라이빗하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퍼스트 클래스만큼이나 굉장히 편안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서, 그리고 편안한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즐거운 카 라이프 만드시기 아주 적합한 옵션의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후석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세이프티 선루프보다 더 많이 개방이 되기 때문에 아마 후석에서도 자제분들과 같이 드라이빙 하시기가 정말 좋은 차량으로 올뉴 G80 차량을 한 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이 영상 잠깐 찍는 동안에도 땀이 정말 뻘뻘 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색상의 차량들은 그래도 옥상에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려야 조금 더 매력적인 모습을 극대화 시켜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2020년 9월에 등록된 2021년형 제네시스 올뉴 G80 3.5 터보 차량이었습니다. 3.5 터보 차량에 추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간 차량이죠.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풀옵션의 차량으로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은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충족을 시켜드렸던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4,460만 원입니다. 신차가 약 7,500만 원 상당의 차량이지만 많이 감가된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가성비 좋은 올뉴 G80, 옵션이 풍부한 올뉴 G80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 연락처 통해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